대문자 영어필기체 X, Y, Z 들어가 보는데요. X 여러 가지가 있긴 한데 쓰면 쓸수록 안 이쁜 그 대문자 중에 하나가 X, Z. X는 이 가운데 획도 좀 애매하고 획이 두 개밖에 안 되는데 애매하게 이쁘지가 않아요. 그래서 첫 번째 획을 90도 각도로 낸다고 생각하고 두 번째 획은 45도 각도, 45도 각도로 낸다 하면 맞더라고요. 근데 너무 X를 좁게 좁게 써주시면 X는 별로 예쁘지 않더라고요. 조금 이렇게 폭이 있는 W나 M처럼 폭이 있게끔 쓰신 다음에 두 번째 획 45도 각도 내주시면 됩니다. Y는 흘림체 Y랑 똑같은데요. Y는 똑같은데 첫 획을 좀 길게 빼주면 좀 더 예쁘게 보이더라고요. 폭은 한 폭입니다. 한 칸 폭. Z가 문제인데 Z는 여기 안에 숫자 3이 있어요. 보이시나요? 좀 밑에가 당겨진 길쭉해진 숫자 3인데 여기서 첫 획과 마무리 획을 좀 길게 빼줬다고 생각하고 알파벳을 들어가면 좀 쉽더라고요. 그렇죠. 쓰면 쓸수록 이상하게 예쁘지 않은 알파벳 X, Z 유명하죠. 예, 연습만이 답입니다. 많이 써보시는 수밖에 없어요. 감사합니다.